Oh, you make me wanna talk back, talk back to you.
자, 그래서 이제 그 어떤 다시 제주도 가보면요. 제주에서는 이게 이제 사십칠 년 사월 이일이니까 유해진이가 아직 지사로 부임하기 전에, 그러니까 파업이 계속되고 있을 때 파업 후에 제주도 답사 현지 보고라고 해서 이제 그 신문에, 경향신문에 두 차례 기, 기사가 실렸는데, 어, 도민은 우위와 향토에도 지내고 있다. 그리고 순, 도민끼리는 참 좋다 이거예요. 근데 순경과의 사이에 얽힌, 새에 얽힌 미묘한 대조. 그러니까 도, 도민끼리는 참 좋은데 순경하고는, <laughs> 경찰하고는 안 좋다는 거고. 그래서 그 다음 회는 경관과 민중의 조화가 필요하다. 쌍방의 과민한 대치. 서로 너무 날카로워져 있는데 이걸 좀 그 바로 잡아야 하지 않는, 좀 완화시켜야 하지 않느냐 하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완화시키기는커녕 유해진, 그, 을 유해진이가 서청 데리고 와서 경찰을 다 대거 투입하면서 오히려 관계가 더 악화되는 거죠. 그래서 그 일 년 동안에 이천오백 명의 제주도민을 그 검거하다 보니까 유치장이 그냥 차고 넘치게 됐다 하는 거죠. 이런 분위기. 그래서 경찰에 대한 반바, 반감이 아주 극에 달한 분위기 속에서 그 사삼 항쟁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사월 삼일 새벽 두 시에 각 오름마다 제주도에서 이런 그 작은 분화구들을 오름이라고 그러죠. 제일 큰 게 이제 한라산 전체가 하나의 화산이라면 작은 그 화산들이 있는 거기 분, 그 거기서부터 이제 그 봉화가 피어오르기 시작을 해서 삼백오십 명의 무장대가 제주도의 열두 개 지서와 또 경찰 서북청년단 숙소, 독립촉성 국민회, 대동청년단 등 우익, 그리고 우익단체 요인의 집을 공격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봉기의 뭐랄까요, 좀 본, 경찰의 지속적인 탄압에 맞서서 거기에서 이제 그 확 이제 대규모 봉기를 한 건 이 제주도민들이 한 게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보통 이제 제주도 반란이다, 제주도 폭동이다, 사삼 폭동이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남로당의 지령에 의해서 그렇게 됐다 하는데 남로당 지령이라는 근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이 봉기에서 주요한 역할을 했었던 제주도민들도 그러고, 어, 그 다음에 미군정 당국도 실질적으로 파악하기에 남로당 중앙이 개입한 거 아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현지 조직이 자체 결정을 해서 봉기를 한 거죠. 그냥 그리고 이게 섬에서는 봉기를 하는 게 참 그 뭐랄까 결과론이지만 무모한 봉기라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저렇게 강경하게, 물론 서민 저 주민들도 일 년 동안 경찰한테 박해를 받다 받다 못해서 이제 봉기를 일으켰지만 너무 과도하죠. 그럼 경찰이나 군경이 반격을 가해오면 섬에서 피할 데가 없거든요. 한라산이 아무리 큰 산이라고 하지만, 깊은 산이라고 하지만 어, 작은 섬 아닙니까, 제주도가.
그러니까 이게 우리 육지에서도 제, 지리산 같이 넓은 지역을 확보하고 있어도 빨치산이 버티기가 어려운데, 더군다나 그 겨울에 아주 혹심한 추위에 그 버티기가 어려운데, 이거 제주도에서 대책이 참 안 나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왜 봉기를 일으키게 됐는가를 그냥 경찰 탄압 때문에, 경찰이 미워서 그걸로만 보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제주 사삼의 의미가 대단히 너무 협소하게 경찰 미워서 일으킨 거, 경찰과의 분쟁 속에서 일으킨 게 되는데, 사삼은 통일운동이에요. 사삼 민중항쟁은 우리가 분단되고 난 다음에, 그 우리가 해방과 동시에 분단이 됐잖아요. 분단되고 난 다음에 일어난 가장 강력한 통일운동으로 자리매김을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가 분단이 고착화되는 과정을 보세요. 이거 진짜 기가 막힌 얘기인데요. 해방 후, 후에 그 큰 역사를, 그러니까 국제적으로 한국 문제가 어떻게 처리가 됐는가를 그냥 한, 한 장의 슬라이드에다가 정리를 한 겁니다. 우리 분단됐어요. 분단되고 난 다음에 우리는 우리 민족이 어떻게 되는가 운명이 참 궁금한데, 미국하고 소련은 너무 바빴어. 그러더니 넉 달이나 지난 다음에 십이월 달에 만나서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아, 이게 뭐 신탁통치하고, 그 다음에 그 신탁통치 기간은 최장 오 년을 넘지 않고 오 년, 그 고 오 년 이내에 임시정부를 빨리 세우도록 합시다. 이제 그렇게 하고, 아, 그, 그, 뭐 요즘 좋은 말로 로드맵을 제시한 거죠. 임시정부 수립의 로드맵을 그 결정을 해놓고 세세한 건 더 이상 나가질 않았어요. 미국, 영국, 소련 그 세 외상의 입장에서는 우리한테는 분단이라는 게 어마어마한 일이지만 그 세 나라 외상 입장에서는 별로 그렇게 중요한 아젠다가 아니었던 거죠. 다른 거 중요한 거 얘기할 것도 많으니까 한반도 문제는 이 정도 우리가 큰, 큰 틀 결정해 놓고 나머지는 현지 사령관들이 알아서 하라고 그래. 미국 소련 사령관이 협의해서 하라고 그래. 그렇게 하고 토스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잘 아시다시피 모스크바 삼상회의의 결정을 둘러싸고 찬탁 반탁 논쟁이라는 걸로 논의 구도가 좀 왜곡돼서 전달이 됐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게 사실은 냉전이 이제 여기서부터 본격화되는 건데요. 냉전은 한반도에서 세계사적으로 볼 때 중동이나 뭐 그리스 같은 데서 시작이 된 게 아니고 한반도에서 본격화됐다고 그 봐야 합니다. 그게 브루스 커밍스 주장이고 저도 어 그 의견에 전폭 동의하는데요. 이제 이렇게 돼서 그 현지 사령관들이 바로 모일 수가 없었어요. 모스크 찬탁 반탁 논쟁이 치열해지고 그러다가 겨우 만난 게 다섯 달 뒤에 사십육 년 오월에 만났습니다.
사십오 년 십이월에 비해서 다섯 달 사이에 냉전은 심화됐고 한국 내부에서도 좌우 대립은 격화됐습니다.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 만났으면 문제가 어떻게 조금 그 합의에 이르렀을지도 모르지만 오월 달에 되니까 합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스크바 삼성회의가 결렬됐죠. 또 만나서 하고 헤어졌는데 언제 만났습니까? 사, 일 년 뒤에 만나요. 일 년 뒤에. 근데 일 년 뒤에는 어때요? 그 사이에 분단의 원심력은 더 작용이 돼서 이승만이 벌써 사십육 년 오월에 끝나자 미소공이 결렬되자마자 정오반란 일으키고 남하나 단독정부 세울래 하고 이제 한참 진행돼서 나갔으니까 사십칠 년 오월에 만나서 얘기가 잘 됐겠습니까? 냉전은 더 격화됐고 좌우대립은 더 심화됐지. 그러니까 미소공에서 아 그럼 뭐, 뭐 몇 마디 하다가 잘 안 되니까 또 만나서 하고 헤어졌어요. 그리고는 다시 안 만납니다. 그리고 그냥 한국 문제를 유엔으로 던져버려요. 유엔에서는 임시위원단 만들어서 저거 저쩌고 하다가 임시위원단 북에 들어가려고 했더니 당연히 그 소련 측에서 거부했죠. 그렇게 된 상태에서, 왜냐하면 인구 비례 총선거를 하자고 하는데 우리가 뭐 선거를 오래 해봤었던 것도 아니고 그 조선시대 대한제국 때 선거 없었잖아요. 일제 때 뭐 선거라는 게 형식적으로 조금 뭐 하긴 했지만 그거 뭐 있으나 마나 했던 거고. 그런데 그 선거를 인구 비례에 의한 선거로 하니까 남쪽이 인구가 두 배니까 절대적으로 유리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북쪽에서 받아들일 리가 없는 거고, 그런 방식을 갖고 한 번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니까 될 수가 있습니까? 이제 그런 상태에서 남쪽에서 총선을 강행하니까, 총선이란 게 뭐냐면 단독 정부가 수립이 되는 거예요. 그럼 분단이 한 단계 넘어서는 거죠. 미국과 소련의 그거는 외세에 의한 분단이었지만 외세를 철수시키고 우리가 통일정부를 세워야 하는데 통일정부 안 세우고 남쪽 단독정부가 수립이 된다니까 저거를 어떻게든 결사저지를 하겠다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그 움직임이 두 개의 큰 움직임을 지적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움직임이 바로 사삼이고요. 두 번째 또 다른 움직임이 백범 선생이 중심이 돼서 진행이 된 남북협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두 시도가 모두 좌절됐죠. 탄압, 사삼은 탄, 강력한 탄압에 의해서, 그리고 그 남북협상은 남쪽의 미 군정 당국이나 남쪽의 우익이 그 결과를 전혀 인정하지 않음으로써 좌절되고, 어, 석 달 뒤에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이 됩니다. 한 달 뒤에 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정부가 수립이 되고, 그러고 이십 개월 뒤에 전쟁이 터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이게 분단으로 가는 길이에요. 이거 이렇게 어이없이 분단이 고착화되고 전쟁으로 터지는 과정에서 이 분단을 막기 위해서 벌어졌었던 결사적인 움직임, 그리고 그것의 실패가 결국 한국전쟁으로 이어지는 건데, 그 결사적인 움직임, 즉 통일운동으로서, 그러나 좌절된 통일운동으로서 우리가 사삼을 자리매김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주도에 이제 또 좌익 폭동이라고, 그 전에 폭동이 있었던 건 아니죠. 민중들이 시위를 했고 경찰이 발표를 했는데 이 언론, 경무부 발표라는 게 고약하죠. 또 좌익 폭동이래, 또. 그리고 안 되겠다. 응원대를 급파한다. 그래서 이제 경찰을 그 대거 투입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제주도 이제 그 또 기자가 가서 쓴 것도 폭동 현지 답사. 그래서 폭동에 보면은 그 폭동의 잔인성, 뭐 이제 이런 거 강조하는 기사입니다. 그래서 피해 제장으로 변한 남해고도, 평화로운 낙토에 파괴 책동의 선풍이 불었다. 뭐 하여튼 그 우파 신문에서는 이렇게 어, 고약하게 어, 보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바로 그, 그, 저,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총선, 아니, 저, 사삼 항쟁이라는 게 바로 한 달여 뒤로 예정이 됐었던 총선거. 여기 보면 뭐라고 썼냐면 열리다 신조선 재건의 서막 총선거전. 바로 이 오십 선거를 어, 저지하기 위한 결사적인 투쟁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십 선거를 그 선전하는 포스터인데요. 총선거로 독립의 문은 열린다. 중앙정부 수립 이제 해놓고, 기권은 국민의 수치고 투표는 애국민의 의무고, 이렇게 이제 강력하게 몰아붙이고 있을 때 아니다. 이 선거를 하게 되면 영원히 분단되게 된다. 그러니까 미소의 안군을 철수시키고 우리 민족끼리 미군 지배하에서 이렇게 하는 거 아니다. 이제 그걸 주장한 거죠. 그 또 다른 갈래가 남북협상입니다. 백범 선생과 김두봉. 백범과 김두봉 간의 편지가 오가요. 요 그 편지인데, 이 편지를, 남북협상이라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은 뭐냐면은 독립운동 하던 사람들끼리 모이자는 거예요. 백범 선생이 귀국해서는 우파 진영에 가담을 했습니다. 여건이 안 좋으니까. 미군정이 임시정부 인정 안 했잖아요. 우리 임시정부 수립 백 년이라고 기념식 많이 하는데, 아, 전 답답한 게요. 누가 임시정부를 부인했는가를 아무도 얘기를 안 하잖아요. 임시정부 백 주년이라고 떠들썩하게 얘기를 하는데 임시정부를 누가 부인했습니까? 미국이 부인했죠. 백범 선생이 혼이 왔는지 육신이 왔는지 모르겠다 탄식을 하시, 하시면서 참, 참 무슨 그, 어?
해방도 도둑채로 맞지만 백범 선생도 도둑채로 맞어요. 오시는 걸 그 국민들한테 알리지도 못하는 그런 처지로 그 들어왔습니다. 백범도, 백범 선생도 이 처음에 귀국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상황이 안 좋으니까, 그리고 정치인 아닙니까? 현실 정치에 뛰어들다 보니까 좀 눈꺼풀에 <laughs> 뭐가 콩깍, 콩깍지가 씌었다고나 할까요? 이제 그랬다가 백범 선생이 그러니까 아니다. 백, 뭐냐면 기본 구도가 이렇게 된 거죠. 해방 전에는 민족 대 반민족의 대립이었어요. 애국과 매국의 대립이죠. 독립운동 진영 대 일본 제국주의 및 그 앞잡이들과의 투쟁이었습니다. 그 전선이 분명했는데 해방이 되고 났더니 백범 선생도 판단을 어떻게 하셨냐면은, 아, 이제는 좌우 대립으로 그 주도권 속에서 우파가 결집을 해야 한다. 우파 진영의 거두로서 활동을 하셨고, 좌우 대립으로 그렇게 재편을 하다 보니까 옛날 친일파들도 우파 진영에 기어들어왔는데 백범도 그냥 음, 음 하고 넘어가신 셈이죠. 뭐 그 위에 어, 그 얹혀 계셨다고나 할까요? 이제 뭐 그렇게 됐는데 깨달으신 거죠. 야, 이거 이렇게 가다가는 진짜 우리 민족이 결단나겠다. 분단, 동족상잔이 눈에 보인다 하니까 아니다. 이게 우리가 그 일제만 패망했지 우리가 진짜로 해방된 게 아니야. 아직까지 애국과 매국의 구도가 유효한 거야. 그러면서 옛날 독립운동 하던 사람들끼리 모이자는 얘기예요. 이 편지 내용이 그렇습니다. 이 백범 백연인형, 김두봉의 호가 백연, 흰못이라는 거죠. 흰못, 흰옷, 이제 그렇게 그 불렀는데, 김두봉과 아주 가까운 사이예요. 그 편지를 보는데 뭐라고 했냐면, 김두봉은 연안파 조선독립동맹의 주석이었고 백범은 중경임시정부의 주석 아닙니까? 근데 그 시절에 이 두 분한테 같이 제자가 되는 김학무라는 청년이 있었어요. 조선독립동맹의 핵심, 조선의용군의 핵심이었는데, 김학무를 통해서 서로 편지를 주고받은 적이 있는데 그 사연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때 연안에 있을 때 합작을, 일본이 빨리 항복하는 바람에 우리가 합작을 이루질 못했다. 그리고 당신은 북으로 나는 남으로 들어왔는데 우리가 같이 다시 힘을 합쳐야 하지 않겠냐. 독립운동하던 사람들끼리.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건 김구와 김두봉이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기 때문이에요. 김두봉이 누구냐면 조선말본이라는 그 책 제목이 재밌죠? 깁더 조선말본이에요. 원래 조선말본이라는 거를 중국에 망명하기 전에 지었는데 상해에 가서 다시 찍은 거예요. 이 책은 상해에서 찍은 책입니다. 깁더라는 게 뭐냐? 우리말로 증보판인데 나도 깁더가 뭔지 몰랐어요. 그래서 <laughs> 물어봤더니 깊고 더했다.
우리 옷을 깁는다고 그러죠. 그리고 다 했다. 증보판의 순 우리말이 깁더 조선말본입니다. 그리고 요 사진이, 요 분이 김두봉인데 이분이 누구냐면 아까 나철 선생이에요. 대종교의 그 교주 나철인데, 나철이 그 이제 대종교를 만들어서 포교하다가 여의치 않으니까 우리 독립군들도 제대로 활동이 안 되고 하니까 이분이 순교를 하십니다. 순교이자 순국이죠. 그 호흡을 멈춰서 이렇게 수련을 대단히 높이 쌓는데, 그래서 어 자가 하여튼 스스로 목숨을 끊는데, 목숨을 끊기 전에 전날인가 기념사진을 찍은 거예요. 제자들하고. 근데 그때 바로 나철 선생의 바로 옆에 앉아있는 분이 <laughs> 김두봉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 주시경의 수제자이자 나철의 수제자. 그 계보로 치면은 우리나라 민족주의에서 최고죠. 단군 민족주의와 한글 민족주의의 그 정통 계승자인데, 그분이 연안파의 그 최고 지도자가 돼서 북한의 주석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민족해방운동사에 참 이 김두봉 선생의 변신 과정이라는 건 참 놀라운 건데, <coughs> 이 백범과의 관계를 보여주는 아주 굉장히 흥미있는 사진인데, 최준례 무덤, 어, 이렇게 무덤이란 말이 이제 묻었다 해서 이 명사형에서부터 이제 변화된 걸 알 수 있는데, 최준례가 누구냐면 백범 선생의 부인이에요. 남편 김구 세움 아닙니까? 백범 선생이고 어머님 곽낙원 여사, 큰아들 김인, 작은아들 김신, 이렇게 가족이 최준례 여사가 돌아가신 다음에 그 묘비를 세웠는데, 이 묘비 글씨를 누가 썼냐? 김두봉이 쓴 거예요. 묘비만 쓴 게 아니고, 이거 재밌잖아요. 리을, 니은, 니은, 해, 디귿달, 치, 지은, 날, 남. 그러니까 출생일을 이렇게 표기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대한민국 비읍해, 대한민국 육 년에 어, 그 기억달, 기억날, 그러니까 일월 일일 날 돌아가셨어요. 죽음. 그렇게 썼는데, 요 순서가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아라비아 숫자를 쓰지 않고 한글 자모의 순서를 갖고 숫자로 표기한 겁니다. 단기 사천이백, 사천이백이십이 년 삼월 십구일 태어났고 대한민국 육 년 그 일월 일일에 돌아가셨다. 이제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굉장히 파격적인 묘비죠. 근데 이런 묘비를 부탁하고 세울 만큼 백범 선생하고 김두봉 선생이 가까운 사이였다는 거죠. 이런 신뢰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편지도 보내고 이렇게 남북협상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삼팔선을 베고 쓰러질지언정 단독정부 수립에 참여하지 않겠다 하고 이제 그 나섰고, 이게 남북 제이정당 사회단체 연석회의에 가서 연설하시는 장면입니다. 여기 그 아, 백범이 김일성하고 같이 찍은 사진은 안 갖고 왔네요. 그 당시에 남북협상에 조선일보가 아주 우호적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아주 우호적으로 특파원을 보내서 일면톱으로. 어, 동아일보는 이렇게 보도를 안 했는데, 그랬어요. 백범이 을밀대도 가시고 이제 조완구 선생하고 이제 가셨고, 남쪽에선 총선이 실시가 되는데 총선 분위기가 이래요. 총 세워놓고 동대문 경찰서 앞에 기관총 걸어놓고 하고, 제주도에서도 자, 이거 분위기 다른 거 아시겠죠? 이거는 그래도 총이 총구가 위로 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딱 <laughs> 정말 그 사람 키높이로 맞춰놨잖아요. 그만큼 제주도 그 경찰 감찰청에서 이렇게 그 제주도 분위기가 살벌한 가운데 그러니까 선거가 치러졌던 얘기죠. 그래서 결국 그 선거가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이 됩니다. 수립이 되는데 이제 그 사이에